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남양주시고혈압당뇨병등록교육센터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 몸은 추위를 견디기 위해 몸 안의 열량을 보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조금 더 살이 찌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게다가 신체활동 역시 줄어들게 되죠. 만성질환을 가진 경우에는 기온이 뚝 떨어진 이른 아침 갑작스런 움직임은 혈관을 수축시켜 위험합니다. 하지만 겨울이라고 하더라도 운동을 쉴 수는 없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실내 운동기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겨울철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기구로는 런닝머신이라 불리는 트레드밀과 고정자전거, 계단 오르기 운동기구인 stepper를 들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작동법이 크게 어렵지 않아 가정에서도 많이 활용되는 운동기구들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정보 없이 무턱대고 한다면 큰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실내 운동기구 사용법과 주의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그 첫 번째는 트레드밀입니다. 트레드밀은 고정된 기계 위 벨트의 움직임에 따라 걷거나 혹은 뛰는 동작을 반복하는 운동기구인데요. 정확한 명칭은 트레드밀입니다. 트레드밀은 대표적 유산소 운동기구로 체중 감량과 심혈관의 건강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골밀도 증진에도 도움을 줍니다. 고정 자전거보다 시간당 50에서 250칼로리를 더 소모하기 때문에 가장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체중 또는 낙상의 위험이 있는 노인에게는 관절에 부담이 될 수 있고 넘어질 경우 부상의 위험이 큰데요. 그럼 어떻게 운동하는 것이 안전할까요? 트레드밀을 타기 위해서는 먼저 정지된 기계 위에 올라가고 손잡이를 잡은 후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서서히 벨트가 움직이면 벨트 속도에 맞춰 천천히 걷다가 적응되면 손잡이에서 손을 놓고 팔을 자연스럽게 앞뒤로 흔들면서 걷습니다. 이때 시선은 정면, 어깨는 수평이 유지되도록 하고 발은 뒤꿈치, 발바닥, 발가락 순으로 닿도록 걷습니다. 운동 강도, 즉 속도나 경사도의 경우 본인의 체력 수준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안전한데요. 초보자의 경우에는 초기에는 가장 느린 속도에서 경사도 변화 없이 천천히 걸으며 적응하는 것을 목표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지속 시간은 초보자는 최소 10분 정도, 숙련자는 30분 이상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체지방 감량에 효과적입니다.
이제 마무리할 텐데요. 갑작스럽게 끄게 되면 몸이 뒤로 밀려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속도를 천천히 낮춰주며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손잡이를 잡고 스탑 버튼을 누르고 벨트의 속도에 맞춰 걷다가 완전히 멈추면 트레드밀에서 내려오면 됩니다. 트레드밀을 타고 내려오면 어지럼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반 바닥과 다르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 멈추자마자 바로 내려오기보다는 잠시 기계 위에 서 있다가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내려오도록 합니다. 집에서 운동을 할 경우에도 발과 발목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 실내용 운동화를 신고 운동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척추 질환 중 협착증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경사도를 살짝 올려 걷게 되면 눌려있던 신경공간이 넓어지기 때문에 통증이나 저림 없이 걷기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트레드밀을 타다가 몸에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멈추지 않으면 큰 부상을 입겠죠. 그럴 때 사용하는 버튼이 안전키입니다. 이 버튼은 다양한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트레드밀 조작판 가운데나 손잡이에 위치하며 누르는 형태 또는 클립으로 연결하는 형태가 있는데요. 스탑 버튼은 서서히 속도가 감소되기 때문에 위급 상황에서는 오히려 더 큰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키의 경우에는 누르는 순간 바로 벨트가 멈추기 때문에 더 큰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키는 몸이 기계에서 멀어졌을 때 버튼이 트레드밀에서 분리되며 멈추게 되는 클립형이 조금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바른 트레드밀 사용법 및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실내 운동기구가 없더라도 집안에서 빠르게 걷거나 의자 앉았다 일어서기 등 다양한 신체 활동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추운 겨울 집안에서 웅크리고 있기보다는 적절한 신체 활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Subscribers.